매년 이 대학들은요, 입시 결과가 약간 높게 잡힙니다. 왜냐면 학생들 입장에서는 쓸 수 있는 대학이 요 대학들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요 대학들은 내가 조금 불안하더라도 과감하게 써보시는 것이 어떨까. 안녕하십니까. 대학미래연구소 소장 이재진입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수능 한두 과목 망했다면 선택할 수 있는 대학들입니다. 수능이 사실은 좀 까다로웠어요. 쉽진 않았던 것 같고요. 대체로 학생들이 굉장히 어려워했던 것 같습니다. 우리가 전 과목을 다 잘 보면 좋은데 학생들 만나서 또는 부모님들 연락을 받아보게 되면 어느 한 과목이 잘 안 나온 경우가 너무 많아요. 그럼 우리 어떻게 합니까? 우리 아이가 잘 못 봤던 과목을 상쇄시켜 줄 수 있는 대학이 있으면 따봉이잖아요. 그래서 제가 정리를 했고요. 어떤 대학은 반영 비율이 좀 특이해서 성적대가 낮은 걸 보완해 줄 수 있는 대학도 있고, 어떤 대학은 못 본 그 과목을 한 과목 또는 두 과목 버릴 수도 있는 대학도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정리를 해놨으니까 한두 과목 좀 이상하다 싶으면 요 대학 중심으로 데이터를 살펴보시길 바랍니다. 첫 번째는 계산식이 두 개인 대학입니다. 요게 올해부터 좀 트렌드예요. 요식으로 돌렸을 때 또는 요식으로 돌렸을 때 높은 점수 나온 걸로 반영해서 줄을 세울 게 이거예요. 성균관대를 먼저 보게 되면 인문은 계산식이 두 개예요. 국어가 삼십오, 수학이 이십오, 탐구가 삼십, 영어가 십입니다. 자, 이렇게 계산을 한번 해보고, 아니야, 수학을 잘하는 학생이 있을 수도 있잖아요. 인문계지만. 삼십, 사십, 이십, 십 반영해서 두 개의 산출식 중에서 지원자 입장에서는 높게 나온 성적을 산출해서 줄을 세운다 이 뜻이에요. 인문만 그런 것이 아니라 자연도 그렇습니다. 계산식이 달라요. 그런데 여기 보면 야, 국어하고 수학하고 반영 비율 차이가 이십 퍼센트 나죠? 이렇게 되어 있기도 하고 십 퍼센트밖에 차이가 안 나기도 합니다. 자, 그래서 두 개 계산식 중에서 우수하게 산출되는 점수를 대학에서 소팅해서 선발한다 그 뜻이고요. 간하고는 탐구가 두 개인데 다군은 특이하게 반영식은 똑같지만 탐구가 한 개예요. 자, 그러면 생각을 잘 하실 게 다군 미어 터질 것 같거든요. 탐구도 한 개잖아요. 그럼 탐구 두 과목 중에서 한 과목 잘 안 나온 학생들은 여기 쏠릴 거란 말이에요. 문제는 간하군에 이탈될 만한 여력이 별로 없거든요. 왜냐면 성대 다군 등록 포기하고 간하군에 좋은 대학을 가야 되는데 그런 대학들이 보통 탐구 두 개 다 쓰거든요. 그래서 다군 조심하실 게 생각보다 예비가 많이 안 돌 거예요. 무슨 말씀인지 이해되시죠? 탐구 한 개니까. 탐구 두 개를 잘 본 학생들이 간하군으로 이탈할 텐데 그 맨 앞에 있겠죠. 근데 일정 성적대가 벗어나게 되면 탐구 한 개만 우수한 학생들이 많기 때문에 이 다군에 있는 이 계산식 굉장히 조심하셔야 됩니다. 계산식보다는 사실 탐구 한 개 때문에 조심하시는 말씀 드렸고요. 자, 인서울대학 중에 두 번째입니다. 건국대 가군의 케이유 자유전공은 두 개 계산식 중에서 우수하게 산출되는 점수로 줄을 세웁니다.
탐구는 두 개죠. 서울에는 두 개 대학이 있고요. 경기 인천에는 두 개 대학이 있습니다. 인하대가 인문계열 융합학부들 세 개 있습니다. 계산식이 이렇게 두 개 있습니다. 자연계 두 개 있습니다. 그래서 가나군과 가나군 분산돼 있고요. 두 개씩 해서 점수가 좀 잘 나온다 라고 하게 되면 그 대학에 지원하시면 되고, 인문은 국어랑 수학이랑 오 퍼센트밖에 차이가 안 나요. 학생들 입장에서는 점수가 많이 높아지진 않을 거예요. 아마 요식으로 학생들이 득을 많이 보지 않을까 생각은 하고, 자연계열 국어 이십오고 수학의 반영 비율이 사십이냐 삼십오냐 이 차이입니다. 탐구 반영 비율 오 퍼센트 차이가 나죠. 경기대 나군입니다. 작년까지는 다군밖에 없었는데 나군의 자유전공학부 들어오면서 계산식 두 개 사용하고 있습니다. 참고하시고요. 이제 우수한 순서대로 반영하는 대학들이 있습니다. 국수 영탐 반영 비율이 대부분 대학들이 지정이 되어 있거든요. 국어가 얼마, 수학이 얼마. 그런데 일부 대학들은 수능 난이도 때문에 굳이 국어에 대해서 가중치를 얼마 줄지 그런 부분에 대한 염려 때문에 국어, 수학, 영어 탐구에 대해서 반영 비율을 고정하지 않은 대학들이 몇 개 있습니다. 예를 들어 가천대 같은 경우에는 모든 군에서 국어, 수학 반영 비율이 정해져 있는 것이 아니라 국어, 수학 중에서 우수한 과목을 삼십오, 그 다음 두 번째 나온 과목을 이십오 이렇게 반영을 한답니다. 그래서 학생들이 좀 많이 쓰는 편이긴 하죠. 정시 경쟁률도 십 대 일 가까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 계산식이 특이해서 학생들이 많이 지원하는 것 같고, 탐구는 한 개 반영합니다. 자, 그리고 서울여대는요, 한 과목을 버릴 수 있어요. 우수한 상위 세 과목 삼십삼 점 삼입니다. 그래서 올해 만약 수학 못 본 학생이 자연계를 지원하고 싶다, 그럼 서울여대 같은 대학 선택하면 되시겠죠. 그 다음 세 번째, 가톨릭대입니다. 일반 일과 일반 이 두 개가 있는데 일반 일은 가천대하고 계산식이 동일하죠. 일반 이는 세 과목 씁니다. 국수 중 우수한 과목 한 개, 그리고 탐구 한 개, 영어는 감점 세 과목 쓰죠. 그래서 한 과목을 버릴 수 있고 여기는 못 본 과목이 이십오 퍼센트로 좀 쪼그라들 수 있다, 이런 의미입니다. 동덕여대도 가천대, 가톨릭대와 동일하게 국어 수학을 우수한 순서대로 반영하고 있습니다. 탐구 한 개고요. 삼육대는 우수한 순서대로 사십, 삼십, 이십, 십 반영하고 탐구 한 과목을 한국사 대체가 가능합니다. 탐구 두 개, 좀 여기 아쉽죠? 한 개였으면 우리한테 좀 더 득이 됐을 텐데. 자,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에는 요 사십이 보통 영어로 반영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럼 여기에서 학부를 결정하는 과목은 두 번째로 반영되는 요 과목이 성적이 어떠냐에 따라서 당락이 많이 바뀔 거예요. 그리고 한성대 나군 상상력 인재학부만 우수한 순서대로 사십, 삼십, 이십, 십 반영합니다.
탐구 한 개고요. 덕성여대 우수한 순서대로 삼십오, 삼십오, 이십, 십 반영하죠. 이런 대학들은 어느 한 과목 좀 성적이 잘 안 나오거나 한 과목을 버릴 수 있는 학생들 입장에서는 굉장히 좋은 대학들이죠. 참고하시고요. 경기권으로 또 보겠습니다. 수원대는 일반 일과 일반 이가 있는데 인문은 국어 필수고 수영탐 중 우수한 순서대로 삼십, 이십오, 십오 반영하고요. 자연은 수학 삼십 필수에 국영탐 중 우수한 순서대로 삼십, 이십오, 십오 반영합니다. 일반 일이라는 문이 있고 일반 이란 문이 있는데 저기는 네 과목을 다 반영하지 않고 우수한 세 과목 반영하는데 사십오, 삼십오, 이십 반영합니다. 자, 그리고 한국공학대 일반 일과 일반 이가 있는데 일반 이는 수학을 포함해서 우수한 세 과목 이렇게 반영합니다. 수원대 일반 이하고 형식이 비슷하죠? 탐구 한 개고요. 강남대 다군 자유전공학부는 국어, 수학 우수한 순서대로 사십, 이십 반영합니다. 그리고 나머지 탐구 영어를 이십씩 반영하고요. 신한대가 정시 전형이 세 개예요. 일반 일, 일반 이, 일반 삼. 국어, 수학 중에 한 과목 오십, 그 외 우수 과목 오십. 이건 두 과목 쓰겠죠. 일반 이, 국수 영탐 중 우수한 세 과목 오십, 삼십, 이십. 그리고 일반 삼, 국어, 수학, 한국사예요. 참 특이하죠. 중 우수한 두 개 평균 오십이고 그 외 한 과목 오십입니다. 여기 두 개 쓰네요. 그리고 오산에 있는 한신대 국수영탐 중 우수한 세 과목 오십, 삼십, 이십 반영합니다. 평택대 국수영과 탐구 한국사 중 우수한 세 과목이 삼십오, 삼십오, 삼십 반영합니다. 자, 이 대학들은 우리한테 기회 땅일 수도 있는데 반영 과목이 적어지면 적어질수록 입시 결과가 좀 올라갈 수 있다라는 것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는 계산식 두 개 또는 우수한 순서대로 반영하는 대학이고요. 여기서부터는 한 과목 버릴 수 있는 대학들입니다. 서울에는 총 세 개 대학이 있습니다. 서경대 다구는 자, 입시 자료 보게 되면 이렇게 꺾음새 안에 숫자가 들어가 있는데 이건 뭐냐면 선택한다 의미입니다. 여기 이십이니까 여기에서 두 개 선택한다 그 의미겠죠? 왜냐면 전체 합이 백이니까 두 과목 선택한다 의미죠. 그러니까 서경대는 국수탐 중에 두 개 반영하는 거고 영어 이십입니다. 탐구 두 개고요. 성공회대 영어 필수의 국수탐 중 두 개 반영합니다. 탐구 한 개고요. 노원구에 있는 한국성서대 다구는 인문은 국, 영, 탐, 자연은 수, 영, 탐 반영해서 총 세 개 반영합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서울여대도 세 과목 반영하고요. 강남대 인문 쪽은 국수중 택 일이에요. 그리고 탐구, 영어 세 과목 쓰죠. 자연은 수, 영, 탐 한 과목 씁니다. 용인대 무전공 선발하는데요. 국수중 하나 사십이고요. 영어 탐구 삼십씩 반영합니다. 둘 중에 하나 버릴 수 있는 거죠. 색칠한 부분은 한 과목 버릴 수 있는 부분이란 뜻입니다. 인문은 국, 영, 탐, 자연은 수, 영, 탐. 을지대 일반원 있습니다. 일반원은 국어, 영어 필수에 수탐 중 택 일이고요. 탐구 한 개고, 자연은 수, 영 필수에 국탐 중 택 일이에요. 을지대가 계산식이 계속 안 바뀌고 있습니다. 일반 이라는 전형 때문에 일반원은 크게 손대지 않는 것 같아요. 성결대 안양에 있습니다. 수능 가군이고요. 영어 필수에 국수 탐 중에 두 과목이죠. 한 과목 버릴 수 있습니다. 안양대 국, 영탐, 자연계 수, 영탐. 그런데 학생들 입장에서는 이렇게 과목을 지정해서 세 과목 반영하는 것보다는 과목을 지정하지 않고 두 과목을 반영하는 게 훨씬 더 이득입니다. 그런 차이점 잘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포천에 있는 차의과대 다군에 있습니다. 수학 탐구 필수 국영중택 일이고 탐구 한 과목입니다. 안성과 평택에 있는 한경국립대 다군에 있고요. 탐구 필수 국수 탐중에 택 둘입니다. 탐구 한 과목 씁니다. 자, 이제 두 과목 버리는 대학입니다. 포천에 있는 대진대는 국수영 중에 한 개, 탐구 한국사 중에 한 개, 육 대 사로 반영을 합니다. 자, 그리고 춘천에 있는 한림대는 국수영 중에 한 개 칠십 퍼센트고요. 만약 탐구가 반영된다면 두 개인데 여기 한 과목 제외하고 나머지 과목 중에서 한 개를 반영해서 삼십, 이렇게 해서 두 과목을 반영합니다. 탐구는 두 개예요. 자, 그리고 건국대 글로컬 충주에 있습니다. 다군에 있고요. 국수 영탐 중에서 우수한 두 개 각 오십, 남서울대 여기도 우수한 두 개 각 오십, 건양대 올해 수능 반영 방법 바뀌었습니다. 국수 영탐 중 우수한 두 개 각 오십, 그리고 원주에 있는 상지대 국수 영탐 중 한 개 팔십, 국수 영탐 중 한 개 이십, 여기 탐구 두 개예요. 그리고 강원대 삼척 여기도 국수 영탐 중 한 개 오십, 국수 영탐 중 한 개 오십입니다. 그러니까 수능을 매우 잘 못 봤으면 수능 당일날 컨디션이라는 게 우리가 알 수가 없잖아요. 그런 경우에는 이런 대학들 한번 고민해 보시라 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그 외에 또 우리가 참고할 만한 대학이 있어서 정리를 해봤습니다. 강릉 원주대는 국수 영탐 중에 우수한 세 과목이고요. 공주대는 국수 영탐 중 우수한 세 개, 자연은 국수 영탐 중 수학 포함 상위 세 개입니다. 금오공대 취업률 좋죠. 국수 영탐 중 우수한 세 개, 대구 가톨릭대 우수한 순서대로 세 과목 사십, 삼십오, 이십, 대전대 일반 학과하고 보건계열하고 수능 반영 방법이 좀 다른데 대전대는 두 개 반영합니다. 보건계열은 세 개. 최근 학생들이 조금 많이 선호하고 있는 선문대입니다. 이게 아산 부근에 있고 교통이 좀 좋다 보니까 학생들이 좀 많이 쓰고 있는 것 같아요. 선문대 일반학과하고 보건계열학과 수능 반영 방법이 다릅니다. 일반학과는 두 개, 보건계열은 세 개, 그리고 한국교통대는 세 과목 씁니다. 국립대죠. 국수영탐 중 세 개. 그리고 한밭대 국립입니다. 공학은 수학 필수에 국영탐 중 두 개 반영하고 인문은 국수영탐 중 우수한 세 개 반영합니다. 의외로 입시 결과 높습니다. 한밭대 주의하시고, 청주대 저희 사립입니다. 가끔 학부모님들이 국립으로 알고 오신 분들 계신데 왜냐 학교명에 지명이 있어서 사립입니다. 주의하시고, 국수영탐 중 우수한 세 개. 세명대 제천에 있습니다. 일반학과랑 보건계열 반영하는 방법이 다릅니다. 일반학과는 우수한 두 개, 보건계열은 세 과목 반영합니다. 자, 마지막 페이지입니다. 대전에 있는 한남대, 인문은 국어 필수에 수영탐 중 우수한 두 개, 자연은 수학 필수에 국영탐 중 우수한 두 개, 세 개 씁니다. 상명대 천안, 인문은 탐구 필수 국수영 중 우수한 두 개, 자연은 국영 중 우수한 한 개, 그리고 수학 탐구 이렇게 반영합니다. 세 과목 쓰고요. 홍익대 세종, 인문은 국수 중 우수한 한 개, 영, 탐 이렇게 반영합니다. 홍익대 세종을 조심하실 게 탐구 두 개예요. 그 천안에는 백석대, 국수영 중 우수한 두 개 각 사십, 그리고 탐구 하나 이십, 세 과목 씁니다. 그리고 순천향대 국수영 중 우수한 두 개, 탐구 이십입니다. 그리고 호서대 국수영 중 우수한 두 개 각 삼십오, 탐구 한 개 삼십입니다. 자, 수능 본 이후에 어느 한 과목이 잘 안 나왔을 경우 써볼 만한 대학들을 대부분 다 정리해 봤습니다. 자, 이 대학들은 나한테 굉장히 유리한 것 같은데 주의하실 게 뭐냐면 나만 유리한 게 아니고 다른 학생들도 유리할 수 있습니다. 그런 부분 감안하시고 실제 고속성장 분석기나 모의점 보게 되면 데이터가 좀 높게 잡힐 거예요. 매년 이 대학들은요, 입시 결과가 약간 높게 잡힙니다. 왜냐면 학생들 입장에서는 쓸 수 있는 대학이 요 대학들밖에 없잖아요. 실제 입시 결과와 데이터 값을 비교해 보게 되면 고속이나 모의점이 좀 높아요. 그래서 요 대학들은 내가 조금 불안하더라도 과감하게 써보시는 것이 어떨까라는 의견 드리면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